바닷속 뚜루루 뚜루 아기 상어 엄마 상어 뚜루루 뚜루 어 예쁜 뚜루루 뚜루 바닷속 뚜루루 뚜루 엄마 상어 아빠 상어 뚜루루 뚜루 힘이 센 뚜루루 뚜루 바닷속 뚜루루 뚜루 아빠 상어 할머니 상어 뚜루루 뚜루 자상한 뚜루루 뚜루 바닷속 뚜루루 뚜루 할머니 상어. 할아버지 상어 뚜루루뚜루 멋있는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할아버지 상어 우리는 뚜루루뚜루 바다에 뚜루루뚜루, 바다에 뚜루루뚜루 사냥꾼 뚜루루뚜루 상어 가져 상어 사 뚜루루뚜루 도망쳐 뚜루루뚜루 도망쳐, 뚜루뚜루 도망쳐!